비트 한 방을 올려주겠다.
지금 기다려야 돼요.
보고 있어요. 타이밍 봤어요.
뒤 뒤에서 일단 아 그나마 둘이었어요.
자, 대박!
자,
와 바이글링 연기에 십 비까지.
그러니까 이걸 꺼!
자, 하지만 또 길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그걸 또 공방투신 들어오는 거를 도도민이 잘 묶어내면서 딜로스를 유발했지만 이거는 연계 자체가 정말 그림같이
탄천 탄천.
어허, 마무리 될 것 같.
됐습니다.
어 이거 십 비도 일단은 제대로 들어가진 않았거든요.
자,
야, 근데 초열지역!
아
아, 지옥이에요. 그 자체예요.
우와!
아니 이거를 공방투신 안쪽으로.
아니 이거 진짜, 아니 이거는 와, 럭키 이 정도로 잘했나요? 지금은 뭐였냐면 먼저 배달에서 원래 공방투신한테 한 명이 잘리는 구도로 가야 되는데 그거를 엘리셔가 뒤로 돌아서 신빛으로 그걸 유도하고 그 찰나에 초열지역이 들어가고 그 뒤에 바로 더토에 이어서 바위로 마무리됐어요. 자, 근데 어리고 싶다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어리고 싶다 때문에 송은조를 끝까지 띄울 수가 없고 신빛!
신비 송인혁 이러면 송인혁이
실패.
자, 송인혁도 위험하고 이거 여기서부터 드렉슬러가 다 때려잡을 수 있죠.
자, 이제 어
에,
아 제키엘이 둘 배달시켰어요
아파요.
야, 끝났네요.
김동욱. 아
와,
휘저어줍니다만 막았어요.
어, 근데 김동욱이 혼자 지금.
진화를 딜을 못하게 하려고 되게 노력하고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무효가 와서 끌고 가주기 때문에 이거
와, 근데 미아 너무 아파요, 미아!
오, 와, 순삭.
아니, 데미지가! 아니, 지금, 와.
아니
김동욱까지 가둬두면서 마무리 짓는데 성공하고요.
예, 그래. 한번 접으면 되고, 스킬 좀 많이 빠졌어요.
밀버 켰거든요. 무효 들어갈 준비하죠 이거.
어, 찍어요.
아, 네, 박건태가 초진공 누르기 전에 퇴근했어요.
세계수까지.
근데 진아!
에 근데 케니스가 이미 퇴근한
어,
아니, 진아가 진짜 아래쪽으로 돈 거 모른다면?
상태라서. 자 돌았어요. 자 이사
어,
이거 김,
미아나.
크게.
이거 모르면 모르죠. 이거 모르죠.
자, 자
이거 모르죠.
어, 공목수.
이거 몰라요.
진아 진아 아 끊겼어요 일단은.
아, 승복하세요.
아, 이렇게 되면은 심, 심, 예.
세 명 묶어놨거든요.
어, 묶였어요.
네비스트 대박. 자 근데 문제는 진아가 지금 뒤에서 프리딜링이 아 어이구 어디 가나요?
자, 아, 묶어서 딜을 할 수 있나요?
무효 떨어졌어요.
오,
잠시만요.
자, 그거 잠깐만요. 이거 몰라요, 지금.
이거 무효 없어요. 무효 집으로 떨어져서
아, 이거는 오히려 괜찮죠. 십 배 대박!
신빛!
이거 가겠는데요?
김민아 노, 녹아요, 녹아요.
이거 큐큐가 풀세트 블라인드 가나요?
아, 이거 끝났어요.
김민아 아웃.
예. 네.
이거는 역전. 자, 이제 무효를 맹구가 물고 있으면 딜 차이가 좀 나죠, 이거?
자, 더토도 킨 상황에서 교전과 동시에 트루퍼에게도 영향이 가고 있고요.
어 이거 무효는 가겠는데. 어 내려왔어요.
아, 무효 가는데요.
무효 갔어요 이거는.
아, 이러면
아 최종
아!
김동욱!
김동욱 최심장 이후에 아 이걸 올려주면서
아!
아, 김동욱의 폐부를 찔렀어요. 가장 중요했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어리고 싶다는 프리딜이죠 이러면.
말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에.